오늘은 낚시 레벨을 좀 올려볼까요? 조금만 더 하면 20이거든? 그래가지고 수동으로 20까지 올려보려고요. 자, 여러분, 오늘 빙식이의 낚시 강좌 시작합니다. 일단은 낚싯대를 드리워줘요. 자, 여기 마우스 오른쪽에 있는 마우스 쪽에 보시면 여기에 있는 요 버튼 있죠? 요거를 누르면 이미 사용한 미끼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집중해서 낚기로 바꾸시겠습니까? 해가지고 바꿔줍니다. 바꿔주면 이제 수동 모드예요. 이제 내가 눌러야 돼. <clears throat> 대신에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생각보다 빨리 물려요. 빨리 물어. 그럼 이렇게 쭉 게이지가 달잖아? 근데 어느 순간 이렇게 올라가. 이때 눌러줘. 그러면 잡아줘요. 미끼는 뭘 꺼야 되나요? 잡화점에서 미끼를 팝니다. 근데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안 끼고 하고 있어요. 미끼를 안 껴도 잡힐 건 잡히더라고요. 반응이 왔다. 요거는 잡으면 안 됩니다. 그냥 방향키를 눌러서 캔슬해줍니다. 왜냐면 저건 잡템이거든요. 근데 저거를 잡으면 낚싯대 내구도가 닳기 때문에 그냥 방향키를 눌러서 취소해줍니다. 뭔가가 걸렸다. 이거 취소해줍니다. 자, 지금 제가 두 가지를 걸렀는데요. 뭔가 걸렸다. 그리고 반응이 있다. 요거 두 개는 걸릅니다. 둘 다 잡템이에요. <laughs> 그거를 제외하고 나머지 말이 보이면 잡으면 됩니다. 입질이 왔다. 요거 기다려요. 기다리다 보면 딱 올라가는 부분이 있어. 이때 딱 눌러주면 잡혀. 그래서 싱싱한 녀석들을 낚았다. 뭘 낚았는지 보면은 은어랑 무지개송어 요런 거 잡았다는 얘기죠. 저거를 이제 나중에 요리 재료로 갖다 쓰는 겁니다. 수동 낚시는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딱 걸리자마자 바로 스페이스바를 바로 누르는 게 아니라 게이지 다는 거 보고 있다가 올라가려고 할 때 이때 누르면 딱 잡히는 거예요. 좋습니다. 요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수동 낚시를 왜 하느냐? 왜 수동 낚시를 왜 하냐면 이게 물고기를 잡을 때 경험치가 많이 올라가요. 30몇에서 물고기에 따라서는 100몇이 올라갈 때도 있거든요. 경험치가. 근데 잡템은 3 올라요. <laughs> 3, 4 막 이렇게 올라. 근데 지금 저만 보더라도 대충 60% 조금 넘었잖아요. 근데도 아직도 필요한 경험치가 와 2000 정도 남았어요. 2000 경험치를 모아야 되는데 생선을 잡아야 30 몇이에요. 근데 이걸 오토를 해놓으면 계속 쓸데없는 경험치 3짜리밖에 안 주는 잡템을 계속 낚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안 좋더라고요. 아, 지금 여러분들 이거 보여요? 나 항상 여기에 부족이라고 떠있는 걸 봤었거든? 근데 여기 지금 낚시터에 보면 풍족이라고 써있어. 그리고 막 빛이 나. <laughs> 말 나온 김에 미끼 좀 사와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지렁이 미끼 30개만 사다가 가서 한번 해보고 오자. 미끼는 이렇게 설정을 하면 됩니다. 그냥 저절로 설정이 돼 있네요. 찌가 흔들렸다. 지금! 입질이 왔다. 확실히 물고기가 잡힐 확률이 높은가 보다. 바로 찌가 찌로 들어가네.
계속 물고기만 걸린다. 그렇구나. 뭔가 걸렸다 캔슬. 뭔가 걸렸다 취소. 왜 또 갑자기 왜 이래? 야, 미끼 쓰고 있잖아. 왜 갑자기 물고기 안 낚여 또? 경험치 몇 남았니? 300 정도? 얼마 안 남았다. 미끼는 몇 개 남았고. 2개? 아. 어? 그냥 이렇게 캔슬해도 미끼 날라가네? 아, 그렇구나. 그냥 캔슬해도 미끼가 날라가는구나. 아, 그러면 그냥 잡는 게 나았네. 아, 개손해봤나요? 미끼 안 껴도 잘 잡히긴 한다고? 그래요. 사실 잡는 거 자체는 문제가 없지. 그러니까 나 지금 낚시 시작한 지 얼마나 됐지? 한 30분 됐나? 야, 그러면은 생으로 수동 낚시를 했었어도 1렙 올리려면 1시간 넘게 걸렸을 거란 얘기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미끼 안 끼니까 확실히 생선이 잘 안 잡힌다. 물고기 잘 안 걸려. 자동에다가 미끼 껴놓으면 생선이 더 많이 잡힐라나 그럼? 그거야. 그래. 좋아, 마지막 물고기 드디어! 야, 좋았다. 마침 황금잉어 잡아버렸고. 좋았어. 낚시 레벨 20. 이러면 이제 해변 낚시터에서 낚싯대를 던질 수 있게 됩니다. 야하하. 그러면 해변 낚시터에서는 또 새로운 물고기가 나오겠지? 그래서 다음 요리 재료 구할 수 있는 거겠지? 자, 여기거든요. 해변 낚시터. 야, 또 여기 계신 분들은 또 전투력이 다들 높으신 분들이네요. 뭔가 다른 물고기가 잡히나 여기는? 월척이다. 뭐야? 뭐 잡았는데? 뭐 잡았는데 월척이래? 연어가 잡히네요. 오, 조개도 잡히네? <laughs> 아, 맛 좋은 녀석. 고등어. 아, 고등어도 낚여? 이게 진짜 확실히 바다여서 그런지 아예 잡힌 애들이 아예 다 다르구나. 그래가지고 이 물고기들을 잡아다가 얘네들을 어디다 쓰는 것이냐 라고 물으신다면 음식 제작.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잡았던 물고기들 가지고 이게 흰살 생선 메니에르, 부야베스, 요 무지개 송어 은어가 아까 전에 제가 낚시했던데 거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고등어와 연어, 예, 이게 지금 잡는 데서 나오는 재료죠. 예, 그리고 그 다음이 마지막이 메기가 나와요. 근데 이제 우리 아까 전에 했던 얘기인데 여기에서 문제가 되는 것들이 비싼 재료들이 하나씩 있다고 해요. 아스파라거스, 그리고 완두콩, 그리고 뭐 토마토, 이런 애들이 지금 다 비싸다 그러더라고요. 레몬 뭐 이런 애도 비싼 모양이죠. 얼마나 비싸길래 그러는 건가.
아, 10,000원이야. <laughs> 10,000원인데다가 하루에 구매 수량 제한도 있어요. 개비싸다 진짜. 토마토 6,800. 와, 아스파라거스 10,000원. 만골드 만골드. 너무 비싸다. 저 지금 58만 골드밖에 없거든요. 요리 시작하면 거지 되는 거야. 근데 이게 하나 만들 때 저거네? 완두콩이 4개가 들어가네? <laughs> 아스파라거스 4개 들어가네? 토마토가 6개 들어가네? 4만원 이상씩 들어가는 거잖아 지금 이거 하나 만들 때마다. 하나에? 이 요리 하나가 5만, 거의 5만쯤 된다는 소리네. 이러면은 너무한다. 이렇게까지 비싸다고? 여행자 간식이나 먹는 걸로? 아니 그래도 그렇지. 저거를 지금 만들라고 있는 시스템이야 이게 지금. 하, 너무한다 진짜. 그래서 그냥 무한으로 경험치 올릴 거면 삶은 달걀이 최고라고? 아니 근데 이거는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뭐 내가 말한다고 이걸 바꿔주진 않겠지만 좀 그러네요. 저는 좀 마비노기가 뭐 물론 언제까지고 계속 원작 얘기를 해댈 수는 없어요. 근데 이게 원작에 있는 마비노기에서는 우리가 캠프파이어에서 그나마 sharing 음식 먹는 게 되게 소소하게 즐길 수 있는 유희거리였어요. 사람들이랑 괜히 말 한마디 더 붙일 수 있고 약간 그런 거였단 말이야. 어디 마을 광장이라도 캠프파이어가 켜져 있으면 사람들이 와서 괜히 앉아요 그냥. <laughs> 그러면은 앉아있는 사람한테 시스템적으로 내가 이걸 sharing 하겠다고 먹어버리면은 sharing이 강제로 떠요. 캠프파이어 앉아있으면. 그럼 그 사람한테 뭔가 말을 거는 계기라도 된다고. 뭔가 고맙습니다 이러면서 말이라도 한 번 더 걸 수 있게 되고 그러면서 친해지는 경우들도 꽤 많았었어요. 근데 물론 이 마비노기 모바일은 모바일 게임이라서 채팅이 불편하고 커뮤니티가 예전 마비노기만큼 그렇게 막 적극적으로 만들어질 만한 그런 환경은 아니기는 하지만, 야 이게 이걸 이렇게까지 할 그거는 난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야 물론 여기는 이 음식들은 sharing 전용 수준의 음식이에요. 모든 음식이 다 이렇지는 않은데, 아니 근데 그래도 좀 너무 그렇다.